아니, 스눕독 씨 아닌가 이거? 스눕독인데 이거 스눕독? 어, 구... 오늘 할 게임 데이팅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입니다. 설정만 조금 잘 해볼까요? 감수성이 뭐지? 감수성? 아, 커스터마이징이 좀 있네요. 음, 아, <laughs> 자, 아, 좀 이게 커스터마이징이 된다는 것 자체가 갓게임이란 좀 뜻이죠. 음. <laughs> 어, 아, 굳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얼굴을 확대를 시켜야 되나? 좀 <laughs> 부담스러운데 좀? <laughs> 이거, 어, 이거 그 다람쥐 그 복주머니가 여기 얼굴에 있네요, 이게. <laughs> 아니, 아, 좀, 좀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님 그거 역해 아님? 이게 역해면 사고죠, 이게. <laughs> 이게, 이게 역해면은 이게 사고죠, 좀. <laughs> 좀. 자, 헤드 사이즈. 아, 아, 헤드 사이즈가 이거. <laughs> 조절이 조금 약간 이상한데요, 이게. 아, 또 저는 또 그 비율은 또 머리라, 머리가 작은 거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손으로 가겠습니다. 아, 굉장히 작죠. 아, 머리가. 아, 됐네요. 아, 어, 눈을 깜빡. 이젠 지겨워. 매일 똑같아. 아, 오늘부터 나는 내 삶의 변화를 만들 거야. 어제 설치한 앱을 사용하게 해주세요. 파인더 앱 열기. 틴더 그런, 그런 메타인가? 음, 돈을 벌어주세요. 외부 차, 차량 타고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게, 잠깐만, 집이. <laughs> 이 집이 이게 맞나, 이게? 마구간 아니냐, 이거? 어, 이 차도 약간 좀 넘어가. 작업은 간단하고 건설 작업을 완료하고 작업당 십 달러를 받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일일 시작하다. 음, 음. 오케이, 이러면 아, 야, 이러면 십 달러가 벌리, 벌리네. 아, 아니, 가입, 가입하는데 이십오 달러가 드네요. 등록비. 뭔데 이렇게 비싸지? 성냥. <laughs> 이 성냥이 무슨, 무슨 번역이야? 성냥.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칭이 됐네요. 제스, 제스? 안녕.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세요? 아, 나는 좋다. 어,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 얼굴을 맞대고 있습니다. 어! 바로 만남. 어, 바로 만나자네요. 매칭한 사람에게 갑니다. 오케이.
드디어 오셨습니다. 내가 널 좀 기다리게 했나? 당신이 너무 느리게 왔고 차가 뭐? 옷에 잘 안 어울린다고? 이게 정말 당신들한테 문제가 되나요? 모든 사람의 기대치는 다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은 돈이 좀 있어야 한다? 아니 지금 돈 없다고 무시하나? 아니 뭐 십 달러면 없긴 해. 없긴 한데 잊어버려. 산책 가자. 응. 꺼져. 어, 이백 달러를 가지고 옷을 사라고? 어 뭐야, 돈, 돈 줬는데? 어 뭐야, 돈 줘. 오 넘어가. 아, 비율이 상당히 좋죠. 자, 자, 뭐 일단 상의부터 한번 봐, 봐볼까요? 칠백오. 뭐 이백 달러짜리 하나 사주겠습니다. 이백 달러 받았으니까 수락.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급히 알려드린 주소로 오셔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운명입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지금 가겠습니다. 어, 좀, 좀비. <laughs> 아니, 피부가 왜 어, 가면 안 되나 이거? 아, 아니, 별로 데이트하기 싫은데요? 아이씨, 당신이 올 줄은 몰랐어요. 난 내가 올 것이라고 말했다. 다른 기회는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 없습니다. 난 그 정도까지 왔. 약간 번역 상태가 약간 왈도 <laughs> 먹으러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 근데 아 좀 무서운데 이거? 피부가. 아 웨이터 호출 있네요. 웨이터 호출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스눕독 씨 아닌가 이거? 스눕독인데 이거 스눕독? 어 뭐 그 옷이랑 그러니까 자기는 뭐 주변 사람들이 깔끔하게 다니는 걸 좋아한다 그런 얘기. 어 나는 나는 바닥에 누워있다. 어 그거 거짓말 아니죠. 거의 바닥이죠 거기. 어, 구... 넘어가. 아, 네. 일하겠습니다. 아, 이게 그 일하는 게 조금 좀 귀찮긴 한데 어 그래도 뭐 좀 할만하네요. <laughs> 공사장 일이 상당히 좀 약간 단순, 정말 단순하네요. 자, 운송업 한번 가, 하러 가보겠습니다. 운송업. 넘어가. 자, 출구. 자, 삼백십 달러. 아, 생각보다 돈이 그렇게 안 벌린다잉? 이게 뭐 하는 데지? 아, 아, 도박장. 도박장이네. 도박을, 어, 한번 해볼까요? 일단 내 생각에는 아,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인데?
낮은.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백 달러. 어, 괜찮은데, 이거 생각보다. 올인. 이번에 더 높아. 그렇지! 오케이. 자, 삼백이십 달러 벌었습니다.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쏠쏠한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백오십 달러. 자, 삼백오십 달러 가보겠습니다. 삼십. 자, 오케이. 히트. 이건 스탠. 오케이. 아. 아, 잠깐만. 올인. 아, 이건 무조건 스탠이지. 어? 아, 돈 다 털렸는데요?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열받는데? 아, 나 밥 먹을 돈도 없어, 지금. 아이고. 일단은 그 공사장에서 한 백 달러 정도 벌어가지고 그걸로 일단 도박해봅시다. 예, 일자리 좀 주세요. 백 달러만 벌고 가겠습니다. 아니, 아, 그거 블랙잭이 그렇게 많이, 아니, 블랙잭이 그렇게 많이 뜨는 게 말이 안 돼. 아니, 사기야, 이, 이 새끼들 지금. 아, 아니, 이게 한번 도박을 해보니까 <laughs> 이게 돈 벌리는 게 좀 답답하네, 이게. 아, 진짜 너무 답답한데? 한 번에 확 벌어가지고, 에이, 잘만 하면 돼. 잘만, 잘만, 잘만 하면, 어? 따서 갚으면 돼, 따서. 아, 오케이, 백 달러 벌었다. 아, 나 왔다, 이 새끼들아. 내기한다. 자, 백 달러. 야수의 심장이다. 자, 십일? 오케이, 이건 히트 가야지. 어! 바로 이백 달러. 오케이, 이백 달러. 자, 이거 히트 가야죠. 오케이! 자! 자, 사백 달러 바로 벌었죠? 자, 삼백오십 달러. 자, 십. 자! 오케이, 됐어. 스탠, 스탠. 야, 이거 블랙잭만 안 나오면 돼. 어? 아니, 어떻게. 아, 씨발, 이게 십육이 나오네. 히트? 오케이, 히트.
자, 오늘은 그 여기까지만 방송하고, 예, 제가 저거는 아, 시간이 좀 늦어진 관계로 내일 와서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